양파는 조리 방법에 따라 맛과 효과가 달라지는 것도 특징이에요. 생으로 먹으면 알릴 성분이 그대로 살아있어 혈액순환 개선 효과가 크지만 위장이 약한 분들은 자극이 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반대로 익히면 매운맛은 줄어들고 단맛이 올라오는데 이때는 소화에 더 부담이 없고 흡수도 쉬워져요. 그래서 보통은 볶음이나 국집 요리에 활용하는 경우가 많죠. 특히 양파를 기름에 살짝 볶으면 단맛이 깊게 배어나와서 국물 맛을 훨씬 진하게 해줍니다. 이건 어르신들 중에서도 국물 좋아하시는 분들께 아주 좋은 팁이에요. 요리 예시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양파볶음입니다. 양파를 채 썰어 들기름이나 참기름에 볶아 간장 약간 통깨 넣고 마무리하면 밥 반찬으로 딱 좋고 고기 없이도 감칠맛이 가득한 반찬이 됩니다. 또 양파된장국도 강력 추천드려요. 양파와 애호박, 두부만 넣고 된장 풀어 은은하게 끓이면 입안 가득 달큰하고 구수한 맛이 퍼집니다. 속도 편안하고 저녁에 먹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요즘은 양파장아찌도 인기죠. 양파를 깍둑 썰기해서 간장, 식초, 설탕 넣은 절임물에 담가두면 며칠 지나 아주 알싸하고 감칠맛 도는 반찬이 됩니다. 밥 비빌 때 한두 개 곁들이면 입맛이 확 살아나죠. 그리고 구운 양파도 별미입니다. 양파를 반으로 갈라 에어프라이어나 팬에 구우면 단맛이 응축돼 정말 맛있어요. 소금 약간만 뿌려 먹어도 별다른 양념 없이도 고기처럼 든든한 반찬이 됩니다.